나이가 들수록 화장에 대한 욕구는 더 커집니다. 오히려 더 원하는 이러한 화장품, 화-, 노인들이 원하는 화장품, 그리고 부모님께 드려야 될 화장품, 또 고령친화 산업에서 생각할 화장품의 여섯 가지 요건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먼저 변하지 않는 로망 화장품에 대해 노인의 지불 의사와 건강 니드, 특히 미국의 연령별 메이크업 현황을 살펴보고요. 다음으로 시니어가 원하는 화장품 조건에 대해서 고령친화 산업 수요조사 분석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화장품 산업, 특히 시니어가 원하는 글로벌 화장품 키워드, 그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먼저 경기복지재단의 고령친화 산업 현황과 해외 사례라는 자료를 보면요. 여기서 설문조사를 한 산업연구원 자료가 나타납니다. 문혜선 선생님이 이천십구 년에 주도한 사업인데요. 고령 친화 제품에 대한 지불 의사를 묻는 것에서 당당히 두 번째 차지하는 것, 즉 백만 원이 있다면 어디에 지불하겠습니까? 할 때 무려 십오 점 사만 원을 노화 방지 화장품에 쓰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건강식품 다음으로 드러난 것으로서 실제로 시니어 삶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엿볼 수 있는 건데요. 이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더라도 오십, 육십 대에 가장 높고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더라도 무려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 쓰겠다라는 것을 봤을 때 나이가 든다고 해서 이 화장품에 대한 욕구가 줄어드는 것은 아님을 우리는 정확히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삼정 케이피엠지에서 이천십칠 년에 보고한 보고서인데요. 뉴 시니어 세대의 건강 관련 니즈 변화라는 것을 보시면 곡선의 진한 파란색이 뉴 시니어의 기대 수명 곡선입니다. 즉 영양 개선과 운동이 있어지면서 구십 대 이후까지 건강하다가 이제 막판에 건강 수명이 급격히 줄어드는 그런 현상일 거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굉장히 많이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누구나 이해하다시피 초기에는 고령 친화 산업 화장품 하면 미용, 피부 미용, 다이어트를 생각하다가 이제 나이가 좀 들어들면은 아무래도 성인병에 대한 것이 육십오 세 전후로 늘어나게 되죠. 여기에 대한 고민이 있고 그 이후에는 안티에이징, 자립생활 여기에 대해서는 아주 적은 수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점차 특히 앞에서 보신 것처럼 육십 세를 전후해서 더욱더 화장에 대한 그러한 니즈는 높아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조선영 연구자의 그 글을 보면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천구 년에 한 숙명여자대학교 원격대학원 보고서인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피부, 실버 세대 여성들이 갖는 피부 고민은 기본적으로 주름이 약 사십구 퍼센트로 많고요. 그 다음에 얼굴에 잡티, 검버섯, 그리고 피부 건조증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십 대 초반인 저 같은 경우도 뭐 밖에 야외 활동에 선크림 같은 거 안 발라서 검버섯, 잡티 이런 게 상당히 많은데요. 남자분들도 이제 이러한 수요가 많아서 뭐 박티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수요가 실질적으로 벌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잘 듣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채취라는 것, 노화 채취, 제 컨텐츠에도 노화 채취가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이 몸의 냄새, 뭐 노인 냄새라고 하죠. 이것을 제거하기 위한 액티브 시니어들의 활발한 그 활동들이 늘어나면서 남자들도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경우에 특이한 제목의 글인데요. 우은정 로스앤젤레스 무역관께서 이천십구 년 말에 쓴 보고서입니다. 해외 시장 뉴스라고 코트라에서 지속적으로 보고를 하는데 흥미로운 데이터가 있습니다. 메이크업을 얼마나 자주 합니까? 라는 빈도수를 묻는 건데요. 매일 한다라는 것은 삼십에서 오십구 세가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십팔 세, 이십구 세보다는 육십 세 이상이 많고요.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래도 일주일에 여러 번 해 라고 했을 때 응답률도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여러 번 해 라는 숫자를 합치게 되면요, 약 육십팔 퍼센트, 열 분 중 일곱 분 정도는 화장을 육십 이후의 나이에서도 꾸준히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번도 안 해, 네버라고 말한 답을 보면은 오히려 삼십 대보다도 물론 젊으니까 안 하는 그런 트렌드도 반영했겠지만 가장 작은 칠 퍼센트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나이가 들어도 메이크업 빈도는 줄지 않는다는 습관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니어가 원하는 화장품 조건, 특히 고령친화 산업 측면에서, 수요 측면에서 한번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이천십구 년의 방대한 조사, 여기서 저는 주목하는 것이요. 어떻게 화장품 이용을 합니까? 라는 데이터에 대해서, 어, 추천에 집중을 합니다. 지인 추천, 이건 뭐 복수응답이니까 지인 추천과 전문가 추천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래도 경험에 기반한 것이기 때문이고요. 어디서 구매합니까? 했더니 약국과 병원, 특수 목적의 건강과 관련된 그런 것들, 특히 이제 만성질환이나 암 환자인 경우에 특히 좀 민감해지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드러나고 나아가서 백화점이라든지 해외 직구 채널도 영 점 사 퍼센트로 다른 채널의 다른 상품에서는 잡히지 않는 것들이 잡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 이게 이천십구 년 당시고 저도 이제 좌담회 모더레이터로 참여한 기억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시니어들의 말씀이 좀 생생합니다. 주로 그 자녀들, 특히 따님들이 추천하는 것, 지인 추천이 중요한데 본인이 또 원하는 것은 직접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하신다라는 육십 대 어, 후반의 여성분들의 이런 이야기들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점차 화장품에 대한 글로벌, 특히 에스엔에스 커머스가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구매 비용은요, 위에서 보셔야 하는 게 전체의 평균입니다. 그러니까 약 한 삼만 사천 원인데, 그러면 평균이라는 것 중에서 어떤 비즈니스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경제력이 되시는 분들, 특히 현금 흐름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많이 쓸 수도 있겠구나라고 추정할 수 있는데, 육만 원 이상이 약 팔 점 삼 퍼센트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육만 원 이상이라는 것은 단지 육만 원에 맞춘 것이 아니라 십만 원, 이십만 원일 수도 있다라는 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앞에서 보신 해외 직구를 하시는 분이 영 점 사 퍼센트가 잡혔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아, 금액도 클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고려할 수 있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화장품을 구매할 때 뭐가 중요합니까? 라고 하니까 역시 추천 여부에 대한 것들이 약 한 팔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을 봤을 때, 여기에서 전문가 추천을 중복을 했을 때는 약 한 십사 퍼센트, 지인 추천 한 십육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구매력이 왕성하신 분들, 특히 따님이 선물을 해주거나 아니면 본인이 관심이 있으신 어르신들은 대략 못해도 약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계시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화장품에 대해서 뭐가 불만이냐 얘기하니까 당연히 비용이 불만이겠죠. 전체를 여쭤보니까. 근데 비용의 부담이 덜하신 분들은 뭐 효과에 대한 의심, 이것은 다른 조사에서도 항상 나오는 거지만요. 특히 이제 시니어에게 중요한 것은 이 유니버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글씨가 너무 작아서 어, 읽기 어렵고 이 손님이 약하셔서 이용하기 어렵고 특히 여기에 있는 정보에 대한 것들이 제대로 나에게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라는 이러한 고령자의 특히 시력 변화에 따른 그런 욕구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럼 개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드린 것처럼 유니버셜 디자인, 큰 글씨, 열기 쉬운 포장 이런 것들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아무래도 피부 건조하고 자극이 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이 자극이 적어야 되고, 흡수라든지 노인의 피부를 고려한 것들을, 어, 생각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럼 끝으로 화장품 산업에 정말 시니어가 원하는 글로벌 트렌드, 그리고 나이 들수록 더 원하는, 원하는 매일 바르는 화장품이 되기 위한 여섯 가지 조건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실버 화장품에 대해서 헬스 경영, 경향의 한정선 항장학 박사께서 이천십구 년에 기고한 글인데요. 노인 전용 화장품이 꼭 필요할까? 실버 화장품에 대한 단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분은 아시아 의료 미용 교육협회 부회장으로, 어, 당시에 계시니까 굉장히 그래도 종합적인 정보를 고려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몇 가지 요건으로 첫 번째로는 피부의 건조라든지 주름, 검버섯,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그 변화들이죠. 여기에 좀 맞춰야 되고, 두 번째는 간편해야 된다.
그리고 큰 글씨여야 된다. 더 나아가서 노인 냄새라고 할 수 있는 체취 문제, 특히 노네랄이라는 성분이 원인으로 돼 있는데 이것들에 대해서 조금 화장품의 향을 비교적 덜 해로운 천연향을 사용해서 노인 냄새를 줄이고 건강도 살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끝으로 이것은 비단 화장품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분비와 연결된 건강식품 섭취까지 같이 봐야 된다라는 다분히 종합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지영, 이정민 건국대학교 화장품공학과 학생들이 또 네이처 블루 대표께서 그 공동 연구한 이천이십일 년 연구 동향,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 소재 개발의 최신 연구 동향이라는 그 논문을 보면요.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의 기능성 화장품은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기능성 제품으로 분리하지 말고 하나의 기능성 제품으로 연구가 이루어진다면 황노화 화장품의 연구 방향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굉장히 큰 인사이트라고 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쪼개서 각각의 현상을 보는 것들, 그것이 전체적인 사람의 몸, 이 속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요새 전문가들이 많이 얘기하는 화학 에너지와 그 자연 속에서 얻는 자연 에너지의 이러한 것들을 고려한, 즉 통합적인 사람에 대한 관심, 통합적인 그러한 제품의 개발, 이런 것들이 앞으로의 트렌드에 맞는 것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어, 비전문가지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러면서 용어가 좀 특이한 게 있는데요. 코스인코리아라는 곳에서 나온 자료인데 한국보건산업진흥원에서 구분한 화장품과 의약품 사이에 cosmeceutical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보조적인 치료가 목적이고요. 화장품처럼 아름다움의 추구보다는, 그리고 사용 원료는 보조적인 효능 중심의 성분을 넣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뷰티 업계에서는 보다 깨끗한 성분을 요구하는 기준이 상당히 까다롭다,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동시에 기능성 화장품의 경우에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미국 식품의약청에서 요구하는 의약품 등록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성분에 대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그 화학에너지와 그리고 천연 자연에너지 아니면 이것이 몸에 정말 해롭지 않은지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가 더욱더 높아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미국
그러면 중국은 어떨까요? 여기는 뭐 인구가 어마어마하고요. 저도 여기 이제 자료를 보니까 그 선양무약관에서 코트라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에이지클럽의 자료에 의하면 현재 중국은 우리보다 시니어 비즈니스 입장에서는 좀 늦춰졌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워낙에 인구가 많기 때문에 육십 세 이상이 제 기억으로 한 이억 명 정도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요. 뭐 그것도 벌써 몇 년 전이니까 그 사람들이 많다 보고 특히 이제 구매력에 있어서는 천지차입니다. 그래서 구매력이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의 그 소비 습관은 거의 글로벌 top tier 제품들을 사용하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전체보다도 그 수요 측면에서 보면 그럼 어떻게 화장품을 구매하느냐를 봤을 때 특히 제품에 있어서도 뭐 일본이나 유럽 제품 그리고 한국 제품 이런 것들을 쓴다고 이제 보고서에 나와 있는데요. 면세점이 많고요. 특히 이제 면세점이라는 것도 삼프로티비에 보니까 정확히 면세점이라기보다는 그, 그것을 구매하는 구매 대행자를 통해서 사는 면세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더 나아가서 백화점 그리고 나아가서 특히 이제 중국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특히 어떤 기술 발전을 보면요. 유선을 뛰어넘어서 무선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틱톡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하나를 jump up해서 발전하는데 특히 모바일 commerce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뭐 거래에 있어서도 오히려 우리는 뭐 밴이라든지 카드라든지 이런 걸 거쳐서 가지만 중국은 그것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이상 그 모바일 commerce가 발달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의 commerce, live commerce라든지 이런 것들의 이용이 시니어들의 경우에도 특히 큰 손인 분들의 경우에도 늘어나고 있고 뭐 일반인까지도 아주 대중화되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장품 하면요. 주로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대기업들을 보면 방문 판매라는 것, 이것이 절대 다수였고 거기서 이제 홈쇼핑 좀 나오고 이랬던 시절이 기억이 나는데 지금의 경우는 많은 것이 에스엔에스라는 그런 새로운 채널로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화장품, 나이 들수록 쓰는 이러한 평생 구매품이라고 할 수 있는 화장품에 대해서 만약에 부모님께 선물을 한다면 어떤 관점을, 또 당신이 쓰실 거라면 어떤 화장품을, 또 글로벌 트렌드나 특히 고령 친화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어떤 관점을 가져야 될지 한 여섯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나이가 들어도 평생 구매하는 엄청난 비즈니스 기회고 개인에겐 중요한 것이 화장품이라는 겁니다. 먼저 당연히 노화를 고려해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서 주름이 생기거나 건조해지거나 검버섯이 생기거나 이것을 지우고 싶은 욕구는 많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검버섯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들을 정, 정말 뭐 어떤 여건이 된다면 지우고 싶다라는 욕구가 크고요. 특히 요새 이제 그 방송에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 굉장히 성형에 대한 욕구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연히 눈, 시력의 문제가 심각해지고 이런 팔의 힘이라든지 여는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간단해야 되고요. 그리고 읽기 쉽게 가독성이 고려가 돼야 한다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나아가서 남성들의 경우에 화장품에 관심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독신 남성도 많고요. 또 액티브한 남성들도 늘어나기 때문에 당신의 몸에서 나는 노화 채취에 대한 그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샤워를 뭐 시니어라면 일반적으로 매일 하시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런 당신의 몸에서 나는 것들에 대한 관심에서 시작해서 뭐 말씀드린 간단한 그 치료까지, 이런 것까지, 미용 시술까지 늘어나는 것들로 봤을 때 남자들에게 있어서 이 시장도 더욱더 나이가 들수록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때 핵심은 뭐냐? 깨끗한 성분이라는 겁니다. 저도 이십 년 전에 그 화장품 쪽에 종사하신 그 선배님들을 뵀는데 그때는 너무 앞서간 부분도 있죠. 그러나 화장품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연구하시는 분들의 방향성은 그때 당시에도 뭐 십 년, 이십 년 전 당시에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무취라든지 자연에 가까운 것, 그리고 특히 성분에 있어서 자연 에너지, 천연 에너지, 그래서 몸에 트러블이 생기지 않는 그러한 것들로 나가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앞에서 보신 것처럼 전문가들은 깨끗한 성분뿐만 아니라 건강식품을 통해서 피부를 밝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관심은 특히 면역과 함께 더불어서 나갈 것이고요. 하나로 분절되는 화장품이 아니라 전체의 통합적인 화장품으로 발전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가장 그 큰 변화는 바로 채널의 변화일 것 같습니다. 예전에 굉장히 대중적인 인기를 끈 상품이 있었습니다. 뭐 화장품 업계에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원료값의 차이는 거의 나지 않는다라고 그 그때 당시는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아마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한 업체는 우리가 잘 아는 굉장히 큰 브랜드인데요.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우편물 택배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택배비가 만약에 백 원이라면은 한 삼백 원 정도를 받고요. 그래서 거기서 남는 이백 원을 가지고 제조비 몰해서 일반 고객들에게는 샘플이라고 해서 판매하는 그러한 신채널 마케팅으로 해서 아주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기업으로 성장한 그런 가능성도 봤는데 바로 가격을 공략했던 겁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이 가격, 앞에서 보신 것처럼 소비 구매력 있는 분들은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자신에게 맞는 것, 믿을 수 있는 것, 추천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천이라는 것은 김미경 티비에서도 여러 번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신뢰 자산을 가진 그 컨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로부터 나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뢰 기반의 컨텐츠를 만드는 그 구축한 사람이 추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매로 이어질 것이고, 우리는 중국에서 live commerce라든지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영 점 사 퍼센트에 그치지만 실제로 외국 생활을 많이 하신 분들이 보는 그러한 검증되고 추천된 제품들을 구매하고 있는 이런 것을 봤을 때 이전에 방문 판매가 굉장히 혁신적인 모델이었다면 메타버스 시대는 어쩌면 메타버스 채널 속에 입점한 그리고 그 속에서 신뢰 자산을 파는 그런 화장품 세계가 펼쳐지지 않을까. 그래서 앞에서 보신 것처럼 화장품과 의료, 건강 이런 것이 믹스가 되면서 하나의 노인의 삶에 활력을 주고 아름다움을 유지해주면서 건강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로 급속히 발전해 갈 것으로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